나무야 나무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무 휘 홀라이검. 자, 오늘도 어김없이 크루원으로 하고 있는 주키니의 모습 한번 impostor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 분홍 주분흰 주분흰 노까지 왔습니다. 주분흰노 주분흰노. 갑자기 검정이 누르고요. 뭐야? 야, 검정 시체로 발견. 야, 테이블 봐봐. 검정 시체 보이는데? <laughs> 야, 쟤 죽으면서 신고했네. 이거 더블 킬 하려다가 방지하려고 신고 갈겼는데 동시에 죽은 거야. 검정 시체 위에 민트 있는 거 보니까 민트 아니냐? <laughs>
민트드드드드드드드드드.
야, 이거 민트 아니냐? 몰킵이야. 야, 더블 킬 했다니까? 얘들아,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어떡하냐? 야, 잡아야 해. 킵하라고? 알겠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검정이 더블 킬 느낌이 난 거야. 그 총 네 명이 있는 방에서. 그래가지고 리포터를 갈긴 거지, 더블 킬 방지하기 위해. 그런데 이게 동시에 죽어버리면 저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더블 킬 하려다가 실패를 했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더블 킬 하려다가 어 더블 킬 하는 상황입니다. 예, 이거 더블 킬 한 상황이거든요.
어느새 어몽어스 썩은 물이 되어버린 주키니.
야, 잠만. 오른쪽 동선 주분 흰노였잖아. 잠깐만. 오른쪽 동선 주분 흰노 핑 아니었어? 근데 핑크 죽은 건가? 나간 건가? 검정 있었나 오른쪽에? 봐봐. 야, 이거 잡았다. 오른쪽 동선. 예. 나, 나 투표했는데? 어? 얘들아, 나 투표했는데 버그로 안됨. 나 나가야 해? 나가지 말고르. 이거 버그 걸린 기념 삼행시 해줄게. 심심하지 않게. 단어 아무거나 줘봐. 아이스. 아이스 기기. 아줌마, 이거 얼마예요? 삼천 원.
다른, 다른, 다른 거 해줘? 이혜린, 기기. 이 고깃집 해자다. 인정? 웃어. 아, 인포 한 번만 제발. 홀라이껌. 야, 오늘 인포 날 아니다. 큰일 났다. 그래도 저는 굴하지 않고 임포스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기실 왜 이렇게 사람 많냐? 파란 검정 끝. 경크, 파검, 전기실 더블 킬. 경크, 파검, 전기실 더블 킬 후 벤트로 도망. 자, 반박해 보시지. 이것이 바로 지도의 힘이다. 파랑은 나간 것 같고 검정부터 가자. 파랑 나갔으니까 검정 가면 끝. 이것이 바로 나다. 애들아, 어땠냐? 지렸냐? 지리산 샘물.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인포 두 명 잡아버리기. 이것이 바로 수업. 예.
역시 나무위키니 아는게 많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무야, 나무야, 이리 날아 오너라. 호랑나무, 흰나무. 아하! 여러분들, 십구 연속 크루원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인포 걸리면 나.
<laughs> 드디어 어, 십구 연속 크루원 만에 인포를. 아이고, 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나무위키입니다. 오늘은 어, 나무위키니라는 닉을 달고 한번 크루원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을 대가리에 꽂아가지고 이렇게 어, 나무위키니로 완성이고요. 한번 천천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실에 한 명 있죠? 의무실에 한 명 있으니까 이거 잡고 다시 지도로 오면 돼요.
경크요. 보라입니다. 보라 아니면 저 찍으세요. 저 오니까 급하게 신고하네. 의무실 보라 경크요.
아주 좋소.
원래 이런 건 먼저 신고한 사람이 임포임. 아니면 불 꺼져 있어서 다른 사람이 죽이고 벤트 탄 거 아님? 잠만, 보라 찍지 말아봐. 잠깐만. 불 꺼져가지고 나 전기실 가려고 했는데 문 닫히길래 보라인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다음 턴도 살 수 있습니다, 저는. <laughs> 이렇게 하면 다음 턴도 살 수 있거든, 잘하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 내 말 들어봐. 아니, 노노노노노노노노. 이거 나 죽으면 끝나. 내가 계속 지도 보다가 의무실에서 두 명 뜨, 떴었어. 그런데 갑자기 한 명으로 바뀌고 전기실로 사람이 는 거야. 아, 이건 잡았겠구나 싶어서 의무실 들어갔는데 불이 꺼졌어. 근데 거기에 보라가 서 있었어.
아주 좋소.
이거 벤트 타고 전기실 간 거 아니야? 나 의무실 문 닫혀서 무조건 보라인 줄 알았는데? 킵하자 나왔죠? 오케이. <laughs> 어, 제발, 제발, 제발. 이? 좋습니다. <laughs> 이거를 빨강을 찍는다고? 어, 이러면 일 킬 하면 끝나는데? 야, 일 킬 내가 할래. 야, 일 킬 내가 할래. 일 킬 내가 할래! 착! 인포 한 번만 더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Yes! 꿈은 이루어진다. 올라이컴. 자, 여러분들 이번 판도 한번 인포로 가볍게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창고에 있다가 전기실을 좀 많이 갔죠. 근데 식당에는 한 명밖에 없어요. 잡아주면 되고, 다시 내려가서 지도를 보면 됩니다. 지도 보는 척 좀 하면서 킬 쿨 좀 줄일게요. 이거 식당 시체지? 지도 보고 있었는데 창고에 있던 사람이 전기실 갔다가 다시 창고 갔다가 식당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 동선 탔거든? 오른쪽 동선 누구냐?
전기실에 아까 늦게 들어온 사람 있음? 전기실 두 명일 때 세 명으로 됐거든? 그 늦게 온 사람이 용의 선상에 있긴 한데 확실하지가 않아서 좀 그렇네. 흰색 수상에서 계속 봤다고? 일단 킵하고 좀 지켜볼까? 이거 아직 시민 많아서 나쁘지 않거든? 내 동선은 오른쪽 동선에? 어, 그럼 검정이 좀 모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전기실 창고? 상부 엔진? 일단 오케이. 상부를 가려면 식당 통해서 가야 함. 일단 검정이 의심을 받고 있거든요? 일단 검정만 의심 좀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정을 좀 몰아서 투표로 좀 몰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은 지금 의심받는 상황이라서 끝까지 살려야 돼. 꺼주고 벤트 타고 무기실에 한 명 있었죠? 검정 죽었네? 검정 죽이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좀 아쉽네. 빨강이랑 같이 발견함. 검정이 나랑 같이 있었는데 누가 죽임? 불 꺼졌을 때 썬 거잖아. 보라, 빨강, 파랑 이렇게 세 명 용의 선상 아님? 지도 보고 있었을 때 무기고에서 늦게 오던 사람 있던데? 누구임? 아, 하양? 오케이. 하양은 일단 아니고, 내가 봤을 땐 빨강, 보라, 파랑 셋 중 한 명 인포인 것 같은데? 늦게 왔어. 리포트 하기도 전에 식당이었음. 시체가 창고고 무기고에 있었다니까? 커버가 아니라 연두야, 말이 된다고 생각해? 시체가 <laughs> 시체가 창고인데 무기고에서 어떻게 죽이냐? 아, 이거 어차피 무기명 투표니까 연두 찍어 보내버려 그냥. 좋습니다. 자, 한 명씩 한 명씩 보내자 이렇게. 그러길래 왜 나를 의심해? 의심하면 죽어야지. 다시 한번 썰어주고 불 꺼주고요. 못 봤죠? 시야가 저보다 짧아서 못 봤습니다. 주황이. <gasps> 미션 얼마 안 남았다. 파랑인 듯. 왜 파랑이야? 통신실 앞이라고? 통신실 앞이라고?
잘 들어봐. 파랑이 전기 들어오고 나서 전기실에 제일 늦게 왔어. 근데 혼자 오른쪽 동선에서 옴. 답 나왔네. 파랑 못하는 척하는 인포임. 수고.
말도 안 된다고!
자, 끝났죠? 자, 일 킬 하면 끝납니다. 자, 일 킬은 내 거다 이제. 야, 보라야, 캐리했으니까 이 막kill 나한테 줘. 아니, 내가 죽일라 했는데, 씨. 하, 힘들었다. 혼자 캐리하기 힘드네. 이것이 바로 인포인가? 쿠쿠루 삥빵뽕. 얘들아, 고생했다. 음, 유바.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